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오늘은 대동사 제품입니다. 대동사 제품을 <laughs> 아마 이 제 가격을 주고 그때 문방구 시절에 사셨던 분들이 그래도 계실지 모르겠어요. 이 대동사는 좀 약간 좀 피해가야 되는 그런 과학사였던 것 같고, 그렇지만 이 대동사도 초기에는 정밀한 탱크 같은 것도 발매하고 어, 프라모델도 꽤 발매하기도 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좀 후반에는 이렇게 값싼 아이들 완구를 좀 많이 그 생산을 했죠. 그래서 뭐 오백 원짜리, 천 원짜리 이런 완성품인데, 이건 용자 라이덴과 손오공 삼총사라는 좀 대형 제품입니다. 대동사 치고는 이 만 원이거든요, 가격이. 상당히 좀 고가의 제품이라고 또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그 이 대동사가 문방구 시절에는 조금 천대받다가 이제 문방구가 거의 없어지고 이제 컬렉터들이 이제 조금 아 옛날에 좀 이런 좀, 좀 우스꽝스러운 장난감 다시 생각난다 할 때 그때 다시 대동사 제품이 조금 인기를 얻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특히 이 손오공, 별나라 손오공은 또 단품으로도 발매되고 세트로도 나왔던 적이 있어서 상당히 또 수집가분들한테는 좋아하는 그런 품목 중에 하나죠. 오늘은 이 용자 라이덴과 같이 이렇게 들어있는 합본 세트입니다. 박스 간단히 볼게요. 변신, 변신, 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전설의 우주용자 라이덴, 고트바트로 변신하여 요괴 군단을 단숨에 무찌른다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 라이덴 이 갓버드는 아카데미 제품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그 프라모델을 완구화 시킨 거죠. 그리고 우주의 정의와 질서를 수호하기 위하여 손오공 사오정 저팔계가 필승의 각오를 다짐하고 <laughs> 왠지 그때 당시 이런 문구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. 용자 라이덴과 함께 은하계에 나타났다. 박스를 열면 이제 깜짝 놀랍니다. 이 그 색 대비 한번 보세요. <laughs> 이, 이 붉은색과 검정색의 색 대비. 와, 라이덴 거트버드하고, 근데 이제 뭐 막 써있긴 한데 그냥 막 쓴 건 아니고 좀 뭐 이렇게 설득력이 살짝 있긴 해요. 울트라 체인, 드리핑거 슈터, 에인절 토가. 대동사치고는 굉장히 옵션이 지금 풍부한 그런 구성입니다. 손오공에 필요한 장비들은 대부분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스페이스 쉬핑 프로기, 사오정 그 물갈퀴죠. 너클밤부, 너클밤부는 이 용자 라이덴 쓰니, 쓰이는 주먹이고요. 음, 나름 이렇게 막 색깔도 좀 유치찬란하지만 그래도 꽤 정감 있게 만들어진 그런 구성입니다. 손오공하고 저팔계 사오정. 왜냐면 이게 어릴 때 초합금을 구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약간이나마 좀 위안을 삼을 수 있었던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